보시게 되시면은 X7은 이렇게 surround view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고 주차를 해주셔도 되시고.
혹시 지금 약간 쪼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은하 차차입니다. <laughs> 네, 그니까요.
우리 조합 오랜만이다. 그치?
저희가 은하 차차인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저희의 이름을 하나씩 땄어요. 저는 은지의 은, 하.
하나의 하,
그래서 저희는 은하차차. 사실 이번 주제는 조금 색다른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주제죠?
뭔가요? 고객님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는 큰 차를 타고 싶은데 주차를 잘 할 수 있을까요? 큰 차뿐만 아니라 세단 형태인 차량도 첫 차량을 구매하시거나 이제 운전을 조금은 미숙하신 고객님들께서는 걱정을 조금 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속 시원히 <laughs>
풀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봤는데, 저희가 오늘 총 4개의 차종으로 이제 저희 여성 오너님들을 위해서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부담감은 좀 덜어드리고 이제 큰 차여도 부담 없이 차를 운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조회수 많이 나오겠죠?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은하 차차.
저희가 이제 X7을 주차를 해볼 건데, 제가 실제로 저번 달에 출고하신 고객님께서 여성분이셨어요. 그 대표님께서 이제 사모님을 구입을 해주시는 상황이었는데, 그죠?
저 기억나요. 네.
그때 같이 갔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X7을 평소에 SUV를 타셨는데 이 주차하는 게 X7이 좀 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그때 지하 주차장 들어가서 실제로 정말 주차하는 거를 한번 해보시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셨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그분이 원래 GV80 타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X7을 준비를 해봤어요.
네.
그래서 한번 제가 고객님 입장에서 주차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밖에서 촬영을 조금 하려고 했는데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2층 공간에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X7은 이렇게 surround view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고 주차를 해주셔도 되시고.
혹시 지금 약간 쪼신 거 아니죠? <laughs> 이게 처음에는 사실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좀 위압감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surround view도 이렇게 360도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담은 조금 덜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 어디로 가세요?
기다려봐. 여기서 <laughs> 저게 다 뭐야? 아니, 저 카메라 때문에. 아니, 잠깐만.
아, 그러네.
제가 사실 운전이 그렇게 큰 차들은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많이, 아이고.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일부러 <laughs> 저거 카메라 세워놓은 거야? <laughs> 아니, 저거를 왜 안 치우시고, 어?
핸들을 일자로 가시고, 네, 좀 뒤로 좀 가세요.
아, 이렇게? 와.
<laughs>
실제로 지금 제 생각에는 저 피디님께서 저게 그거 있잖아요.
삼각대요.
저거를 그걸로 하시고 하시는 것 같아.
잘하시네요. 거뜬하게.
근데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너무 좋고,
그렇죠.
근데 여기가 아니라 가운데로 와요.
어디, <laughs> 가운데라고요?
<laughs>
네, 여기.
<laughs> 야, 네가 해야 되겠다.
네, 다시 제가 할게요. <laughs>
제가 영업사원들이 다 운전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
네, 다시. 네.
여러분. 저보다 이제 김은지 주임이 워낙 또 운전을 잘하기 때문에, 예.
아니에요. 저는 사실 전속 이력도 있는 사람이라서. <laughs>
<laughs> 제가 한번 바꿔서 다시 조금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제가, 어머, 시동을 왜 꺼버렸지? <laughs> 잠깐만.
<laughs> 오늘 참 힘드네요.
우당탕탕.
네, 촬영이.
자, 후진 파킹으로 두고요.
예.
자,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이게 surround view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여기다 가운데 둬야 돼.
그죠?
네. 자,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surround view가 저 없었으면 사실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천천히 넣어주면 일도 아니다.
네. 네. 아, 어머머. 헉! 와. 왜 이렇게 운전을 잘해?
어떠십니까?
오, 오케이.
괜찮아요. 네,
성공!
성공! 따란.
근데 거의 사이드미러 많이 봤어요?
네.
아니면 이 surround view 많이 봤어요?
사실 거의 보셔야 되는 거는 사이드 미러를 주로 보셔야 되고, 요거는 그냥 이제 서비스 <laughs> 개념으로 봐주셔야 되세요.
네. 아, 네.
왜냐면은 surround view가 있다 하더라도 너무 100% 믿으면 안 되는 게, 네, 그래도 현실로 있는 우리 사이드 미러를 보고 룸미러도 꼭 한번 봐주셔야 된다는 점.
네. 그쵸. 네. 근데 주차 너무 잘했네요.
감사합니다.
평소에 다른 앞으로의 고객님들도 그럼 이렇게 무리 없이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큰 차들도?
그럼요. 왜냐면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어렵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연습이 조금 필요할 수는 있겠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제가 중간에 바꿨잖아요.
네.
김은지 주임이랑.
네.
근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한 번에 넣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지금 세단을 타고 있기는 한데, 이 차, 맞아요.
네. 저희 같은 3 시리즈잖아요.
근데 연습 기간이 조금 필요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무려, 네, 네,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사실 이 직업을 하면서 이제 큰 차들도 많이 몰아보고 여러 차종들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조금 익숙해진 건데, 사실 지금 이 자리도 조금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그나마 수월하게 나올 수 있었던 건데, 우리 여성 오너분들과 뿐만이 아니라 차를 신차로 기변을 하게 되면 차종이 완전 바뀌는 거다 보니까 어찌됐든 몇 주간의 적응 기간은 다 누구나 필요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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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그래도 이렇게 수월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고고!
Let's go!
고고! <laughs> 제가 이것도 만약에 주차를 못한다 그러면 저는 그냥 <laughs>
<laughs> 아니에요. 하실 수 있으세요.
한번 해볼게요. 4 시리즈는 비교적 세단이고 굉장히 수월하게,
네. 네. 어우, 아까보랑 속도가 다르네요.
네, 저는
아, 4타셨었구나.
네, 저 비교적 수월하게,
네. <laughs> 그럼요.
아까 전보다는 훨씬
<laughs>
소프트하게,
네.
확실히 주차가 편해요. 세단이 편하기는 한데,
이건 확실히 수월하게 아주 잘 들어가시네요.
잠시만요.
네.
저는 사실 서라운드를 잘 못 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게 사실 오히려 정석이기는 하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 보고 있는데 괜찮나요?
네. 완벽합니다.
4 시리즈
말할 게 없다.
지금 <laughs> 쉽네요.
<laughs> 어우, 쉽네.
이거는 4 시리즈.
네.
네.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주차를 보여드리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사실 약간 좀 긴장이 되는데, 네, 긴장을 풀고 다시 한번 또 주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오, 차 너무 좋습니다.
차 너무 좋아요, 진짜. 5 시리즈. 저희가 여성분들의 조금 비중을 두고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것도 이건 스무스하게 가능하죠. 저는 일단 이 핸들 스티어링 휠 그립감이 일단 너무 좋아요.
네.
네. 야, 이렇게 깔끔하게 30초 컷.
네. 전혀 어렵지 않네요.
네, 전혀 어렵지 않아요.
네. 이게 고객님들이 저희가 차량의 사이드 미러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네.
지금 소비자 입장으로서 이렇게.
아니요, 전혀 저 그 작은 느낌은 아예 안 들고, 안 들어요.
네. 아예 안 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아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아, 맞네.
아, 오늘 약간 텐션이 좀 좋으시네요, 과장님도.
좋아야죠. 언제까지 제가 다운돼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오늘도 다시 힘내서 x5 가봅시다.
네. 네. 아, 근데 조금 긴장되는데?
그쵸? 아니, 저도 아까 5 시리즈 앉았을 때 뭔가 긴장됐어요.
주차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아까 x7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x5는 조금 성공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네. 과장님, 되게 주차할 때 정신없으시네요. <laughs> 고개를 여기저기. <laughs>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요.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그럼요.
근데 x5 진짜 괜찮네. 이거 생각보다 주차하는 게
괜찮으세요? 오. 오, 잘하시는데요? 한 번에 됐다.
굉장히 x7 솔직히 아까 전에 조금 힘들었거든요.
조금 힘드셨어요?
근데 싹
<laughs> 싹.
이렇게. 네.
싹. <clears throat> Enough.
Enough. Enough인가?
네, 저희 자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차종을 한번 주차까지 다 해봤는데요.
네. 네. 근데 오늘 저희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큰 차부터 그 다음에 4 시리즈까지, 그러니까 4 시리즈부터 X7까지 이렇게 한번 주차를 해봤는데 막상 해보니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부분도 없고 일단 차 자체가 워낙 믿어주는 BMW 아니겠습니까?
네.
다음에 또 은하차차로 이렇게 콜라보 한번 해보시죠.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고객님들 장마 기간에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뒤로 이렇게 다시 찍어야 돼.
일단 지금 바꾸고, 네, 다시 제가 할게요.
야, 이거 재밌겠는데?
<laughs> 아, 나 진짜.